오늘은 갈비찜. 자, 소갈비살을 결의 수직 방향으로 잘 잘라줍니다.
큼직하게.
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물을 담아서 고기에서 피를 빼줍니다. 피가 많이 나왔으니까 한번 갈아줍니다. 소금을 쳐서
듬뿍 뿌려서.
듬뿍 뿌려서 뭐 하는 거다?
Brining.
Brining을 한다.
문질러줘야 된다.
문질러 문질러.
소금을 적당히, 아까랑 달라. 적당히 넣고 물로 채워놔. 소금물이랑 이 그 안에 정도랑 이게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는 지점이 있거든.
네.
그 정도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반대로 물이 안으로 들어가.
이 상태로 물을 빼고 10분 담가두고 물을 다시 버립니다. 양파, 말린 버섯, 간마늘 첨가. 유원을 뿌려줍니다. 카츠오부시.
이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이거 뭐냐면 그
적포도주를 한 병을 다 부어줍니다.
잠길 때까지 정확하게는.
잠길 때까지. 자, 이 상태로 강한 불로 끓을 때까지 올려줍니다.
끓을 때까지.
남은 와인을 더 부어주고 고기를 뒤집어줍니다. 와인을 또 부어줍니다. 버섯도 넣어줍니다. 밥을 볶습니다. 버터를, 마늘 투하 두 번. 밥, 즉석밥 투하. 잘 비벼줍니다.
아, 뜨거워.
너무 불이 센 거 아니야? 오. 우유를 붓습니다. 짝퉁 리조또 갈릭 라이스. 오. 1시간 반 정도 삶고 있습니다. 부드러워지게 만들고 있어요. 프랑스식 소갈비찜 완성!